우리 다 함께 묵도하시면서 특별 새벽기도의 십 일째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왔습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하여 주님을 간절히 의지하며 나왔사오니 오늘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주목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장중 안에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나갈 때에 안아주시고 능력의 손으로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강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강하고 담대함이 회복되어서 승리를 선포하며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오늘 하루의 삶에 왕의 대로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정한 기도의 제목들 있습니다. 새벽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오니 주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믿음으로 구할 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은혜의 역사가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온전한 힘과 능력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시편 이십 편 말씀은 흔히 우리가 이 시편 말씀을 이렇게 분류를 할 때 제왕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 시편은 왕이 고대 때 이렇게 전쟁을 하러 나갈 때에 그 왕이 항상 모든 전쟁에 앞서서 나가잖아요. 이 전쟁하러 나가, 나갈 때에 백성들이 바로 왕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시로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또 전쟁과 같은, 또 오늘 일 절 말씀에서 환난 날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전쟁과 같은 치열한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수많은 또 어려움에 직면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오늘 이 기도를 우리 함께 올려드림으로써 우리에게 놀라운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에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먼저 왕이 이제 출정하기 위해서 왕은 지금 사실 뭐 하고 있느냐면 성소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지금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백성들은 뭐를 하고 있느냐? 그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 왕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전쟁터에 나가는 그 왕을 위해서 지금 백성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이 오 절까지는 백성들이 지금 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환난 날에 이제 우리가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왕이 앞서서 그 전쟁을 치르러 나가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여기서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야곱 하면은 뭐가 생각이 납니까, 여러분? 야곱이 형 에서에게 이제 그 위험을 이렇게 이제 당하잖아요. 야곱, 에서가 이제 야곱을 내가 절대 가만두지 않겠다. 그래서 이제 부모들이 깜짝 놀라서 야곱을 이제 피신시키잖아요. 멀리 삼촌 집으로 피신을 시키며 나갈 때 그 어린 나이에 야곱이 이제 홀로 이렇게 머나먼 길을 이제 걸어가죠. 걸어가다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피곤해 지쳐서 베델이라는 곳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 그곳에서 꿈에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야곱이 세 가지 기도를 드리면서 서원을 하게 될 때에 핵심이 뭡니까? 그거는 하나님, 내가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때까지 나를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인 거예요. 나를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길을 평탄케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죠. 어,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고 내가 또 하나님의 주권을 내 삶에 인정하면서 그리고 이곳이 또 하나님의 전이 될 것입니다. 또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이제 야곱이 이십 년 동안 삼촌 라반의 집에서 살다가 이제 거기에서 축복을 받고 또 많은 자손들을 거느리고 이제 돌아올 때에 이제 드디어 이제 에서를 넘어야 되는 상황에서 여러분 야곱이 어때요? 어, 얍복강가에서, 그죠? 얍복강가에서 하나님 앞에 씨름을 하잖아요. 정말 그 장면, 그 한마디로 뭐예요? 에서로부터 나를 지켜주세요, 그거예요. 에서로부터 나를 지켜주십시오. 나를 도와주지 아니하면 내가 당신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새벽이 동틀 때까지 그 하나님을 붙들고 어, 보내줄 수 없는 그 이 야곱의 간절한 절박함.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야곱의 이름을 바꿔주셔서 이스라엘로 바꿔주시고 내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그 말은 뭔 말이겠어요? 내가 너를 지켜주고 너의 기도에 응답하겠다라고 하는 확신을 주잖아요. 그랬을 때에 야곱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이제는 다른 다 나름대로 인간적인 전략을 짜가지고 앞에 뭐 자기가 제일 뒤에 있었는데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갖고 이제는 자기가 제일 앞으로 나가서 당당하게 두려움이 없이 당당하게 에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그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 왕이 이제 하나님 앞에 지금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이제 전쟁터에 출정을 할 때 마치 그 에서를 직면했던 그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담대하게 나아갔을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던 것처럼 바로 그 야곱의 하나님께서 오늘 전쟁에 출정하는 왕에게 함께 하셔서 왕을 높이 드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이 절 말씀에 보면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지금 왕이 하나님 앞에, 지금 왕은 이렇게 제단을 쌓으면서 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그 제사를 드리고 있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왕이 출정을 할 때 무엇 때문에 예배를 드리겠습니까? 이 중요한 일을 앞두고 그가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것, 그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죠. 예배하면서 그 예배하는 신앙 고백이 뭐겠습니까? 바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해 있습니다. 그 믿음의 확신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어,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많은 이 물자들이 있고 전략이 있고 많은 것이 있어도 어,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가장 근본적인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 모든 전쟁은 사람의 활에 그리고 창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라고 하는 세상 어느 누구도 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만이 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 전쟁은 주님께 속해 있습니다 라는 것을, 그래서 이 전쟁의 길을 하나님께서 친히 앞서 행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올려드리는 바로 이 모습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홀로 정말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늘 예배하면서 주의 얼굴을 구하고 또 우리 성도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것이다라고 확신을 하고 중보기도 제목에 기도 카드를 써서 어, 내고 또 밤낮으로 성도들이 그것을 위해서 기도함. 그게 승리 공식이라 이 말이죠. 그게 예, 백성들이 그 정말로 전쟁터와 같은 이런 치열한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나는 때로는 부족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이 부족해서 나아가서 기도하면서 내 마음에 확신이 들지 못한다 하더라도 중보 기도자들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니 승리가 안 되겠어요? 여러분, 오늘 중보 기도자들이 왕을 위해서 백성들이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며 나아갈 때 승리를 선포를 해버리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우리는 개가를 부를 것이다. 예, 이런 중보 기도자들의 이 믿음의 기도가 어, 받쳐져 있는 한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호와 니시의 깃발을 세우지 않겠느냐라는 놀라운 이 중보 기도의 역사를 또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 절에서 보면은 이제 갑자기 일 절에서 오 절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육 절에 보면은 이제 내가 이렇게 바뀌어요. 그죠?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아노니, 내가 아노니. 여기서 내가가 누굴까요? 바로 제사장인 거예요. 제사장. 제사장이 일종의 강복선언을 하는 거예요. 왕이 출정을 하며 나아갈 때, 예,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렇게 중보자로, 구약 시대에 중보자로 서 있는 제사장이 축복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 왕을 향하여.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 어, 메시아죠. 히브리어로 메시아. 메시아가 당시에 제사장, 왕, 그 다음에 선지자잖아요. 왕도 기름 부음 받은 자란 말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으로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실 것이다 하고 축복 선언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예배하고 또 성도들이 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같은 마음으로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이런 강복 선언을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자 이제 칠 절에서는 다시 어, 백성들이 이제 확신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있습니다. 어, 뭐라고 기도하냐? 어떤 사람은 병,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제사장의 축복 선언을 듣고 어, 이제 백성들이 어, 하나님 앞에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면서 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축구 시합을 하는데 이 축구 시합은 이미 이긴다는 전제가 깔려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어때요? 비록 축구 일 대 영, 이 대 영, 삼 대 영으로 지고 있어도 지고 있는 사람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아요. 근데 이긴다는 확신이 없으면, 그 전제가 깔려있지 않으면 삼 대 영이면 이미 다 포기하고 주저앉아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으로 함께 예배하며 중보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비록 삼 대 영으로 지고 있다 하더라도 기도하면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런 기도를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역전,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달려가는 힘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다 엎드러지고 비틀거리고, 그죠? 그들이 의지했던 것이 이제 무너지면 다 이제 비틀거리고 쓰러지지만은 오늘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믿음의 확신과 담대함이 있는 사람들은 우리는 오히려 그 하나님이 끝 내가 살, 끝나는 순간까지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똑바로 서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거죠. 이런 사람들 누가 대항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이런 놀라운 특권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 또 우리 함께 서로 중보하고 서로 기도하면서 오늘 이 새벽 제단을 쌓는 여러분의 모든 예배를 하나님이 받아주셔서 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여호와 니시의 깃발이 굳건히 세워지는 그런 오늘 하루의 삶, 여러분의 하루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오늘 성도들이 말씀을 양식 삼아 먹었습니다. 오늘도 영적으로 잘 소화되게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여 내 삶을 주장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발걸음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전을 나갈 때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강하고 담대함으로 정말로 역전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환난 날에 아버지 하나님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주님 주시는 믿음의 확신으로 하루하루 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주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 앞에 모두 우리들의 삶을 올려드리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믿음으로 나와 아버지 하나님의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우리 예수님 하늘 보좌 우편 면에서 우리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중보하고 계시고 또한 대제사장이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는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을 보시고 저들에게 강복 사명을 갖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을 통해서 그 믿음의 확신 우리 안에 있게 하시고 어떤 장벽 속에